다은이는 아까도 잠깐 말씀드렸다시피 내과에서 3년째 근무를 하다가 어떠한 이유로 인해서 정신건강의학과로 옮기게 됩니다. 근데 그 친구가 환자 한 분 한 분을 너무너무 최선을 다해서 하는 친구이다 보기도 하고, 그리고 마음 자체가 너무너무 따뜻하고 상대방을 굉장히 많이 배려하는 친구예요. 그러면서 이제 시행착오를 더 겪는 캐릭터인데,
그럼 연기를 안 해도 되지 않습니까? 그냥 가면 되는 거 아니에요?
아니 근데 약간 그런 게 있어요.
예.
다은이가 뭔가를 하고 싶은데 하나가 있으면 친구한테 양보하고 그런 것들의 문제가 조금 있긴 하거든요.
하고.
근데 제가 예전에 좀 그랬던 게 있어서
그러니까 남 같지 않은 거죠, 다은이가.
<laughs> 네. 그래서 이거를 하면서 저도 개인적으로 스스로 성장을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이 작품을 통해서, 다은이를 통해서.
네. 네, 다은이를 통해서 또 스스로 과거를 또 돌이켜봤던 그런.
박보영은 정단 그 자체였다라고 말해도 과언이 아닌데 뭐 이제 저희가 꽤 긴 시간은 아니죠. 어쨌든 이렇게 촬영을 하면서 명절도 같이 보내고 했었는데 또 크리스마스도 같이 보내고 했었는데 직접 이제 어떤 우리한테 산타가 되어주시기도 하고 그리고 또 명절에 이렇게 음식 해주는 엄마가 돼주시기도 하고 그런 모습들을 보면서 또 선물도 손수 준비해 주시면서 저희가 많은 어떤 좀 힐링을 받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들어요.